할렐루야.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어리석은 자의 모습이라는 이러한 제목입니다. 예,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잠언은 예, 지혜의 책이라고 일컬어지는 이러한 말씀입니다. 예, 그런데 이 지혜라는 것이 예, 성경에서 말하는 지혜가 무엇인가 하는 이 의문이 들 때가 있는데요. 이 지혜라는 것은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것이 바로 지혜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지혜는 우리를 영생의 길로 인도하고 또한 구원이냐 멸망을, 멸망이냐 이것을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것이기도 합니다. 예, 그런데 이러한 중요한 지혜를 놔두고 예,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지혜를 거부하는 사람들을 가리켜서 어리석은 자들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있습니다. 예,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요, 이처럼 지혜를 거부하는 사람들, 예, 어리석은 자의 모습이 어떠한지를 너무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요, 또한 바른 사람, 또한 의로운 사람, 예, 지혜로운 사람은 예, 반면, 어, 모범으로 또 이렇게 삼고 그 삶을 따라서 살아가야 합니다. 예, 하지만 악하고 그릇되고 어리석은 사람은 타산지석으로 또한 반면 교사로 삼아서 또한 이것을 통해서 교훈을 얻어야 됩니다. 예, 이제부터 이 말씀에 기록된 것을 살펴보면서 어리석은 자의 모습이 어떠한지 살펴보고 우리는 이러한 어리석은 자의 모습으로 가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어리석은 자의 모습이 어떠한가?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듣기 싫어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요, 내가 불렀으나 너희가 듣기 싫어하였고 내가 손을 폈으나 돌아보는 자가 없었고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어리석은 자의 모습 첫 번째는 어떠한 모습인가 하면요, 듣기 싫어하는 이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쉽게 말하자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싫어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려 하지 않는 것, 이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솔로몬은 이 잠언을 쓴 사람이죠. 어리석은 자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요, 말씀을 듣기 싫어한다고 합니다. 듣기 싫어하는 것, 또한 듣지 못하는 것은요, 우리는 우리에게 있어서 참으로 비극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듣지 않는 것 자체가 비극의 출발점인 것이죠. 오늘 말씀을 기록한 솔로몬은요, 성경에 기록된 대표적인 지혜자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어떻게 해서 지혜자가 되었는지 아십니까? 그가 무슨 공부를 많이 해서 지혜자가 된 것입니까? 아니면은 소위 말하는 아이큐, 지능지수가 높아서 지혜로운 자가 되었습니까? 아닙니다. 그가 지혜로울 수 있었던 이유는요, 열왕기서, 열왕기상 삼 장 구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솔로몬이 하나님께 구하는 기도의 내용이었죠. 이, 그런데 이것을 통해서 솔로몬이 지혜자일 수밖에, 지혜로운 사람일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무엇인가 확실하게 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듣는 마음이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듣는 마음으로 하여금 솔로몬을 지혜롭게 하였고 또한 그로 하여금 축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어리석은 사람들은요, 듣기 싫어하는 모습. 이 듣기 싫어하다라는 말은 원어의 뜻을 살펴보니요, 철저히 거부하다라는 이러한 의미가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듣기를 싫어하는 데 있어서 철저하게 듣기 싫어하는 것, 완강하게 거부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러한 어리석은 자의 결론은 멸망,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는 예수님의 씨 뿌리는 비유 아시죠? 예수님께서 말씀을 듣는 사람의 마음을 이런 말씀을 통해서 마음 상태를 땅에 비유하신 이러한 말씀이죠. 우리가 많이 들어보셨던 이러한 말씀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네 가지의 밭이 있죠. 길가에 뿌려진 밭, 돌가에 뿌려진 밭, 그리고 가시덤불에 뿌려진 밭, 그리고 좋은 땅에 떨어진 이러한 것. 그런데 이 밭들 중에서 가장 악독한 상태가 어떠한 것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길가입니다. 길가는요, 도무지 이 씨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마태복음 십삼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을 보시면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물론 예, 흙, 흙이 얕은 예, 돌가에 뿌려진 밭, 예, 그리고 자라긴, 자라긴 하지만 열매를 맺지 못하는 예, 가시밭도 문제입니다. 하지만 예, 돌, 돌가에 뿌려진 밭이나 예, 가시밭은요, 그래도 씨앗이 움트기라도 합니다. 예, 길가는요, 이 씨앗이 싹틀 겨를도 없이 마귀 사탄이 이러한 말씀을 가져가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을 듣는다는 것이 얼마나 큰 지혜이고 또한 축복인지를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늘 말씀 안에 거하시고 또한 말씀을 귀 기울이면서 또한 사는 우리 귀한 반석교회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세상에서 가장 어리석은 사람이 누구인지 아십니까? 예, 뭐 누구, 예, 누구라고 예, 예, 지칭하기는 좀 그러고요. 예, 이 세상에서 가장 어리석은 사람은요, 한마디로 예, 제가 나름 정의해봤는데 이것은 예, 배우려 하지 않는 사람, 예, 즉 예, 내가 다 안다, 예, 더 배울 것이 없다, 더 들을 것이 없다 라고 이렇게 말한 사람은요, 가장 어리석은 사람들이죠. 그런데 우리는 살면서 어떻습니까? 예, 우리, 예, 제가 또 요새, 요새 어린이집 차량을 운전하면서 또 어린아이들과 많이 또 접하게 되는데, 예, 어린아이들에게조차도 예, 배울 것이 있습니다. 예, 그들의 하는 행동을 통해서 아, 내가 이러한 모습을 좀 해야겠구나라고 이렇게 느낄 때가 많습니다. 예, 그런데 예, 우리가 귀가 있고 또한 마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들으려 하지 않는 것, 예, 이것이 바로 어리석은 모습임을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오히려 누구에게든지 또한 귀가 열려 있고 또한 늙어서든지 또한 젊어서든지 늘 배움에 힘쓰는 모습이야말로 또한 지혜로운 모습이 아니, 아닐까 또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 들음에도 불구하고 또 이것을 받아들이려 하지 않았던 이러한 사람들이 있었죠. 예, 이러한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님 시대에 있었던 이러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었습니다. 예, 이들은요, 스스로를 지혜롭다 여기고 또한 최고의 스승으로서 최고의 선생으로서 자신을 높였던 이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보실 때는 그들이 얼마나 한심하고 어리석게 보였겠습니까? 예, 그들은 예, 아무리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여 줘도 예, 그들은 받아들이지 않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예, 그래서 그들을 향하여서 성경 말씀에서는요, 맹인이요 귀머거리라고 이렇게 바리새인들을 지칭하고 있습니다. 예, 또한 예, 기독교의 고전 책인 예, 그리스도를 본받아라는 이러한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을 쓴 토마스 아켐피스라는 이러한 사람은요, 예, 천기의 운행을 다 파악하고 세상의 모든 이치에 통달한 자라도 자기 자신의 영혼에 대하여 소홀하고 하나님을 모르는 학자보다 하나님을 섬기는 겸손한 농부가 훨씬 낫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 성도님 여러분, 예, 우리는 참으로 지혜로운 자가 되어야 합니다. 예, 이것을 위해서 무엇보다도 먼저 말씀을 듣고 또한 배우는 위치에서 또 배우는 자세로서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들으려 하지 않는 것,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것은 참으로 어리석은 것이고 멸망길로 우리를 인도한다는 사실을 똑똑히 기억하시고 또한 이러한 말씀에 귀 기울일 수, 귀 기울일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예, 어리석은 자들의 모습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어떠한 모습인가 하면요, 예, 재앙을 만날 때에야 하나님을 찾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 말씀을 보시면요, 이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의 두려움이 광풍같이 임하겠고 너희의 재앙이 폭풍같이 이르겠고 너희에게 근심과 슬픔이 임하리니 그때에 너희가 나를 부르리라. 그래도 내가 대답하지 아니하겠고 부지런히 나를 찾으리라. 그래도 나를 만나지 못하리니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어리석은 자들의 모습 두 번째는 어떠한 모습이죠? 바로 재앙을 만날 때에야 하나님을 찾는 모습. 예, 이것은 쉽게 말하자면요, 회개의 기회를 잃어버린 이란 사람을 아주 보여주는 것을 뜻합니다. 예, 하나님께서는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통해서 부르, 우리를 부르셨고 또한 예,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부르셨고 손을 폈고 교훈을 주고 책망하였으나 외면해버린 이란 사람의 모습을 우리는 읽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요, 예, 하나님의 모든 교훈과 책망을 철저하게 무시했다가 어떠한 결과가 찾아왔죠? 위기가 닥쳐오게 되었습니다. 예, 그런데 이러한 위기가 찾아오고 재난이 자신에게 임할, 임할 때야 그제서야 하나님을 찾는 모습을 보여주죠. 예, 우리가 쉽게 말하자면요, 어려우니까 하나님을 찾는 모습. 예, 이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 이것은 단지 위기를 모면하고 예, 이것을 이기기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려 드는 이러한 아주 나쁜 행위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성도님 여러분, 하나님은 결코 만만한 분이 아니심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예, 우리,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가 만약 어리석은 모습을 고집하고 계속 예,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싫어하고 그 교훈을 멀리할 때는요, 예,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회개할 기회조차도 주지 않으시고 재앙으로서 함께하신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어리석은 자의 모습처럼 회개의 기회를 잃어버리는 모습이 아니라 오히려 재앙을 만나기 전부터 하나님을 찾는 모습을 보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서는 이러한 예가 너무도 잘 등장합니다.
예, 여러분들 사사시대에 어떠한 이야, 이야기가 있었죠? 바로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의 이야기를 우리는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라는 이 두 아들이 있었죠. 예, 이들은 제사장으로서 아버지의 권세를 이용해서 성전에서 온갖 악이란 악을 행하였던 이러한 사람이었습니다. 예, 제사하러 온 사람들의 재물을 탈취하고 또한 예, 갖가지 예, 성전에서 있어서는 안 될 일들을 벌였던 이러한 사람들이었죠. 그런데 이들에 대하여서 하도 사람들이 뭐라고 하니까요, 아버지가 나서서 이 두 아들을 책망합니다. 또 그리고 이들로 하여금 죄악에서 돌이키고 돌아오라고 이렇게 말했지만요, 이 두 아들은요, 아버지의 책망을 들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과 전쟁을 하러 나갔을 때 이들은요, 전쟁터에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게 되었죠. 그런데 이 싸움의 결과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이스라엘이 지고 있었던, 밀리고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그들은 한 가지의 방법을 생각해 냈습니다. 그것은 사무엘상 사 장 이 절과 사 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요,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대하여 전열을 벌이니라. 그 둘이 싸우다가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패하여 그들에게서 전쟁에서 죽임을 당한 군사가 사천 명가량이라. 백성이 진영으로 돌아오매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우리에게 오늘 블레셋 사람들 앞에 패하게 하셨는고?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게 하여 그것으로 우리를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하니, 이에 백성이 실로에 사람을 보내어 그룹 사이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의 언약궤를 거기서 가져왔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의 언약궤와 함께 거기에 있었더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 그들은요, 전쟁에서 패배가 확실하게 되자 예, 평소에는 의지하지도 않았던 하나님을 이용하려고요, 법궤를 이스라엘 진영에 가져오자라고 한 것입니다. 예, 과거 하나님의 언약궤를 앞장서서 내, 내세웠을 때 어떠한 일이 있었죠? 요단강 물이 갈라졌고 또한 가나안 땅에 있었던 대적들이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패하는 모습을 기억하고 예, 법궤의 힘을 빌어서 예, 이 전쟁을 이겨보자라고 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보호받지 못하였고 오히려 이 언약궤를 빼앗기고 이 두 아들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서 죽임을 당한 이야기. 우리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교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 교훈은 무엇입니까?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 말씀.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이 성경에 기록된 그대로요, 하나님은 결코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십니다. 예, 여기에서 업신여김이란 것은요, 예, 쉽게 말하면 바보 취급을 당하지 아니하시는 것. 예, 우리가 감히 하나님을 기만할 수가 있, 있겠습니까? 예, 결코 용납이 되는, 되지 않는 행, 행동입니다. 예, 이토록 하나님을 이용하려 하는 것, 예, 그리고 하나님을 이용해서 위기를 극복하고자 하는 것, 예, 이것은 돌이킬 수 없는 비극에 놓이게 되는 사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홉니와 비느하스와는 다른 이러한 사례는 성경에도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히스기야 왕의 이야기죠. 유다 역사 가운데서 가장 선한 왕, 최고의 왕이라고 일컬어진 그가 위기를 맞게 됩니다. 예, 자신이 병들어서 죽게 될 이러한 위기였죠. 나라는 어떠, 나, 나라는 어떠한 상황이었죠? 앗수르의 침공에 의해서 예, 또한 이러한 위기가 그치지 않았고, 또한 그의 뒤를 이을 왕자도 어린 상태였죠. 이러한 상황에서 그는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사야서 삼십팔 장 삼 절 말씀에 보시면요, 내가 주 앞에서 진실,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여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기도를 하나님께서는요 들으시고 또한 외면치 않는 모습을 보이셨습니다. 또한 히스기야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한 수명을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십오 년을 늘리시고 또한 앗수르 왕에게서도 건지는 이러한 역사를 베푸셨습니다. 예, 성도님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예, 물론 악인도 어려울 때 하나님을 찾고 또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돌아오는 역사가 있다면요, 그 회개가 진실한 것이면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것을 받으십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요, 결코 이용만 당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예, 그 회개가 진실한 것, 마음에서 우러나온 것이면요, 예, 받아들이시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는 악인으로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의인으로서, 또한 히스기야의 모습처럼 평소에 선한 모습으로서 또 이렇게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평상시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한 하나님 앞에서 선하고 의로운 행실로 당당하게 위기 때 하나님께 구했던 모습, 이것이 우리에게 모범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이러한 위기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또한 구원을 확신할 수 있도록, 또한 이러한 기회가 여러분들에게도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어리석은 자들의 모습 세 번째입니다.
예, 세 번째는 어떠한 모습인가 하면요, 예, 바로 자기를 멸망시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삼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어리석은 자의 퇴보는 자기를 죽이며 미련한 자의 안일은 자기를 멸망시키려니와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어리석은 자들이 자기를 멸망시킨다는 것, 예, 쉽게 말하면요, 그들이 자기의 죄로 인해서 멸망을 받게 된다는 것을 뜻합니다. 예, 오늘 본문을 통해서 어리석은 자는 한마디로 말해서요, 말해도 듣지 않는 이란 사람입니다. 예, 그런데 이 삼십이 절 속에서 퇴보라는 이러한 표현이 나오죠. 예, 이 말의 원어의 뜻을 살펴보니요, 배교하다, 타락하다, 하나님께 등을 돌리다 라는 이러한 의미가 있습니다. 예, 또한 이러한 여기에서는 반역의 의미로서 또 이렇게 쓰였습니다. 예, 또한 삼십이 절 속에서 미련한 자의 안일이라는 이러한 표현이 이어지는데요. 이것은 사람이 어리석어서 재앙이 닥치는데도 불구하고 안일하게 행하는 모습, 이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예, 이러한 행동 자체가 결국은 자기 자신을 죽이는 모습, 예, 스스로 죄악된 행실을 고집함으로 인하여서 멸망을 초래하는 모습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 성경을 보시면요, 이러한 스스로 멸망한 사람들이 여러 등장합니다. 예, 그들의 공통점은 한마디로 무엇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바로 끝까지 죄를 고집하는 모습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컨대 음, 애굽에서 이스라엘을 계속 잡아두려고 했던 이러한 바로 왕은 어떻죠? 예, 바로는 열 가지의 재앙을 당하고서야 겨우 이스라엘 백성들을 풀어주었습니다. 예, 하지만 예, 그가 예, 열 가지의 재앙을 겪고 난 후의 모습은 어떠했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군사를 이끌고 홍해까지 쫓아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그 결과 예, 그의 군대는 홍해에서 수장당하는 이러한 비극을 자초하게 된 것이죠. 예, 또한 신약에서는 어떻습니까? 예, 가룟 유다의 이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에게 주님께서는요, 최후의 만, 만찬석에서도요, 이러한 끝까지 예, 그를 사랑하는 모습을 보이셨지만요, 예, 끝까지 그는 죄를 고집하였고 또한 그로 인하여서 우리가 잘 알다시피 멸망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성도님 여러분, 예, 사실 멸망한 사람들의 경우도요, 그 양심으로, 양심엔요, 자기의 죄악을 알고 있습니다. 예, 그로 인하여서 또한 자기가 멸망당할 것임을 알고 있습니다. 예, 그러나 그들은 끝까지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또한 여전히 안일하게 또한 죄악을 여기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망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를 좋아하는 것이 얼마나 큰 위험에 빠지는 것이고 또한 죄를 지음으로 인해서 또한 심판이 있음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결코 어리석은 사람들이 되어서는 안 될 것이죠. 예, 여러분들 예, 인터넷 보시면 예, 유튜브라는 이란 사이트 아실 것입니다. 예, 거기에 보시면요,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예, 찾아보시면 좋은데요. 예, 북극 에스키모들이 늑대를 잡는 법이라는 이러한 동영상이 있습니다. 그 내용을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요, 예, 제가 짤막하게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이 에스키모들은요, 늑대를 사, 사냥해서 자기의 생활에 유용하게 사용합니다. 그런데 이 늑대를 잡는 방법이요, 매우 독특합니다. 예, 그들은요, 늑대가 다니는 길목에다가 얼음을 깨고 거기, 거기에다가 칼날을 둡니다. 그런데 그 칼날에는요, 피를 부어서 또 얼, 얼려둡니다. 그리고 피를 많이 얼리면요, 그 칼날이 보이지는 않고 냄새를 맡은 늑대는요, 그 피 냄새를 찾아서 그 칼날을 혀로 핥습니다. 그리고 그런데 이 늑대가 이 칼날을 핥으면 핥을수록요, 혀의 감각은 마비되어 버리고 또한 계속해서 자기의 혀가 베 있는지도 모른 채 계속해서 그 칼날을 핥습니다. 그렇게 해서 자기의 피를 자기의 자기의 피를 그 칼날에 계속해서 쏟고 또한 그것을 핥다가 죽음에 이르게 되는 이러한 모습을 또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성도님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요, 다윗처럼 즉각 회개하는 이러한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가장 어리석은 자는 사울처럼요, 죄를 회개하는 것을 미루다가 멸망길로 또 접어들게 되는 것, 죄를 고집하고 죄를 끌어안고 사는 것임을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죄를 안고 사는 것은 마치 늑대가 자기의 피를 핥으면서 죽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성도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회개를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우리가 회개를 미루면 미룰수록 그만큼 죄는 더 강해집니다. 또 그리고 죄를 지으면 지을수록 우리의 마음은 닫혀지고 또한 너무 쉽게 생각해 버립니다. 그리고 이러한 얼음이 더 단단하게 얼면 얼수록 깨기 힘든 것처럼 우리의 죄악도 이러한 상태로 접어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죄악의 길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깨닫고 이러한 하나님의 심판, 또한 이러한 죄악을 심판하시는 것이 없도록 돌이켜서 의의 길로서 바른 길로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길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 항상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예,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말씀에 기록된 대로요, 어리석은 사람들은 가장 먼저 말씀을 듣지 않는 모습을 보입니다. 또한 그로 인하여서 죄악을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잃어버리고 마침내 자기의 죄로 멸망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어리석은 자들의 모습을 닮아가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이것을 교훈으로 삼아서 늘 바른 길로서 또 늘 주님 앞에서 신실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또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어리석은 자의 모습이 아니라 또한 하나님 앞에서 늘 또 지혜로운 사람으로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